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스프링의원의 심장내과 의사 이승재입니다.
영상의학과 김진호입니다.
오늘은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보통 다리가 저리시고 다리가 붓고 힘드시지 않나요? 보통 그런 분들이 하지정맥류에 대해서 보통 꼭 의심해보고 생각을 해봐야 될 질환인데요. 오늘은 그 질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지정맥류의 가장 흔한 증상은 어, 다리가 저리고 붓는다인데요. 자다가 이제 쥐가 나시는 분들도 있고, 아침보다는 이제 어, 서서 일하신 후에 저녁 시간에 조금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녁에 이제 다리가 부어서 양말 자국이 생긴다든지 어, 이런 경우에도 이제 하지정맥류를 의심해 볼 수 있겠고요. 그냥 흔히, 흔히 아시는 이제 혈관이 튀어나오는 거가 이제 대표적일 텐데, 어, 그거, 그러니까 혈관이 튀어나오지 않더라도 그냥 붓기만 하고 이런 경우에도 하지정맥류를 꼭 검사를 받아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네.
옛날에는 이제 수술적인 방법으로 이제 해당 문제가 있는 혈관을 어, 뜯어내는 발거술을 예, 시행을 하- 했었고요. 그 후에 이제 점점 어, 치료 기술이 발전을 해오면서 어, 열 치료가 생겼습니다.
음.
어, 많이 아시, 아시겠다시피 레이저나 고주파 같은 게 어, 열 치료의 대표적인 방법이 되겠고요. 어, 최근에는 이제 비열 치료, 열을 이용하지 않은 치료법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베나실이나 클라리베인 같은 것들이 삼 세대 치료라고 해서 최근에는 음, 개발이 되고 있는 추세고요. 점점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수술적인 치료부터 열치료, 이제 비열치료까지 발전해가면서 환자들한테 편의를 주는 방향으로 이제 발전해 가는 것 같습니다. 각 치료마다 장단점은 있긴 하지만 환자분의 상태에 맞게, 어, 또 혈관의 크기의 상태를 맞게 고려해가면서 치료 방법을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하지정맥류는 이제 진행성 병변이어서 이제 오랫동안 뭐, 뭐 아무렇지도 않았다라는 분들도 계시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진행을 하는 병변이거든요.
네. 네네.
그리고 남자보다는 여자분들이 좀 많이 생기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직업력이 조금 중요합니다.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은 하지정맥류에 걸릴 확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어, 그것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뿐만 아니라 이게 피부 질환으로 오- 오인될 수도 있거든요.
음.
이제 오래 방치를 하다 보면은 궤양 같은 게 생길 수도 있고 피부가 이제 변색이 될 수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정맥류를 의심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사실 근데 하지정맥류 환자분들 중에 정말 그렇게 아까, 아까 말씀드린 시술이 필요하신 분들도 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음.
심하지 않은 분들은 이제 보존적인 치료, 약을 드시고 압박 스타킹을 적용하든지 아니면은 정말 그 문제가 있는 혈관만 바늘로 찔러서 간단하게 이제 주사 치료로 혈관 경화요법이라고 하는데 어, 그렇게도 간단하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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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어, 눈으로만 보고 찌르는 게 아니라 그냥 초음파를 통해서 정말 문제 있는 혈관을 어, 정확하게 바늘로 찌르기 때문에 안전하게 시행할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그래도 가능하면 이제 스타킹을 신으시기를 말씀드립니다.
네.
어, 저도 지금 스타킹을 신고 있는데요. 이제, <laughs> 이제 스타킹을 신고 있는데 이 압박 스타킹을 평소에도 저 정맥류가 있는 환자 아니지만 이렇게 신고 다니거든요.
네. 아, 압박 스타킹이요? 네. 네. 음.
안 신었을 때보다는 훨씬 가벼운 느낌이 들고 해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뭐 여름이 지난 상태에는 저는 항상 착용을 하고 다니고 환자분들한테도 그렇게 권하고 있고요. 그리고 운동도 이제 많이 걸으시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주변에 종아리 근육도 강화되는 게 좋고 스트레칭도 많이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운동 중에는 이제 어, 복압을 약간 올리는 운동들은 어, 정맥류에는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거를 들고 이제 흔히 이제 스쿼트라고 하는 그런 운동들은 조금은 정맥류 있으신 분들은 삼가시기를 어, 말씀드리고, 어, 뜨거운 거에 가면은 또 혈관이 늘어나니까 좋진 않거든요.
음. 네.
그래서 뭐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한테는 한 이 주 정도는 사우나 같은 것도 좀 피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상태입니다.
음. 잘 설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희 오늘은 정맥류에 대해서 잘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